대기 앞에서 주름 잡는 거냐? 아유, 아무튼 하나부터 열까지 마음에 안 들어. 먹어도 살 안 찌는 밥을 차려오란 말이야.
어머니, 제가 무슨 수로 그런 밥상을 차려요. 진짜 선생님, 어머님 눈에 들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laughs> 자, 너무 걱정하지 마십시오, 장가현 씨. 저희 시어머니 눈에 쏙 들만한 음식을 준비를 해봤거든요.
네.
아, 제가 그러면 한번 보겠습니다.
네.
네?
어허허.
이게 뭐예요? 현미도 아니고 이게 뭐 귀리? 귀리도 아닌 것 같은데?
나 뭔지 저거 알아. 이거 카무트예요. 카무트.
이야, 역시.
트.
놀랐습니다. 네, 지금 곽정희 씨가 잘 알고 계신데요. 카무트는 약 6,000년 전에 고대 이집트에서 재배하던 원시곡물입니다. 4,000여 년간 우리 피라미드에 잠들어 있다가 이 종자가 싹을 틔어서 왕의 밀이다라는 그런 별명으로 불리기도 합니다.
왕의 밀이라고 하니까 또 빛깔도 황금빛이고 굉장히 럭셔리해 보이는데 근데 저만 몰랐던 거예요?
카무트는 미국 타임지가 선택한 건강한 식품 50가지에 이름을 올렸다고 하는데요.
어.
특히 해외 셀럽들 사이에서 많은 사랑을 받고 있다고 합니다. 세계적인 디자이너 발렌티노와 오스카상을 수상한 할리베리, 그리고 철인 3종 경기 여왕으로 불리는 린제인 코빈 등이 카무트를 건강 비결로 손꼽아 더 유명해졌습니다.
예.
오.
또 우리나라 농촌진흥청에서도 주목해야 할 10가지 고대 작물 중에서 하나로 카무트를 선정했다고 합니다.
오, 그렇군요.
네.
발렌티노, 할리베리 이런 해외 셀럽들에게 인기가 있다고 하니까 뭔가 특별한 이유가 있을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요.
아, 네, 있습니다. 자, 카무트는 비록 곡물이지만 단백질과 아미노산 18종을 비롯해서 각종 미네랄과 비타민 등 53가지의 다양한 영양소가 함유된 슈퍼푸드거든요. 자, 실제 카무트 100g당 단백질이 약 14g 함유되어 있는데요. 백미나 현미보다 약 2배 더 많은 함량입니다.
아니 그런데 아까 그래도 카무트가 탄수화물이라고 하셨잖아요.
오.
그래도 <laughs> 탄수화물인데 왜 착하다는 거예요, 얘가?
네, 착한 탄수화물을 설명하기 전에 두 분께 질문 드리고 싶은 게 하나 있어요. 혹시 GI 지수라고 들어보셨나요?
GI 지수는 저는 모르겠는데 BMI 지수 이런 건 뭐 들어봤거든요.
GI 지수는 우리가 어떤 음식을 먹었을 때 혈당을 얼마만큼 빨리 올리느냐를 수치화시킨 건데요. 혈당 지수가 낮으면 그만큼 서서히 혈당을 올리기 때문에 우리가 인슐린 분비에도 무리를 주지 않아서 당뇨에 도움이 되는 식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